바람의 커스 가논?
ああ、気をつけ た方がいいよ。
잠깐만, 잠깐만.
奴の射撃は正確だよ。気をつけるんだね。
뻥! 뭐야, 안 맞잖아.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아, 뭐야. 오오오. 잠깐만, 화살로만 뿅. 어, 화살로만 하면 되겠네. 자. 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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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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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쪼그란져? 아, 너무, 너무 힘해가지고. 아! 도망가! 도망, 도망, 도망. 어, 잠깐만. 바람이 있네? 이거 되나, 이거? 아씨. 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템 좀 먹고. 이게 날아가서 위에서 빠바박 이렇게 쏘면 뭔가 될 것 같은데, 느낌에? 그쵸? 딱 느려지면서 맞추기도 쉬울 것 같고. 가보자. 숑! 어디 갔어? 아씨, 하필. 아, 뭔가 되게 멋있는 거 시도해봤는데. 한 번 더. 쇼. 이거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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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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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날개 못 폈어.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숑! 아, 하필 저거, 저 때는 안 맞을 거 아니야. 맞네? 오, 뭔가 느낌 좋죠? 자, 한 번 더. 빵. 빡. 빡. 뭐야, 뭐야. 잡았어? 제가 못, 몰라서 그렇지. 아, 아니구나.
死角からも攻 撃が来る。
죄송해요. 잡은 줄 알았어요.
気をつけるんだね。
어쩐지. 어째 뭐야. 어디 갔어, 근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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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빡! 어씨, 뭐야. 잠깐만. 잠깐, 나, 나 그거 있어. 아이템 중에, 요리 중에 하트 세 개 더 주는 거 있다고. 아, 지금 만피인데. 따 써. 아까, 아, 아끼, 아끼지 말자.
오케이. 아, 자꾸 이거 손에 힘들어가지고. 슈. 높은 데서 보자. 오, 많이 피했어. 잠깐만요. 핫, 어씨, 이거 죽을 뻔했네. 이거 하트 없었으면. 먹기. 이게 너무 높이 있다. 올라가자. 어디 갔어? 아, 조금만 남으면 되는데, 조금만. 방패! 방패! 아, 이거 뭐야? 이거 사진 찍어. 잠깐. 저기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고고 효과. 먹어. 고기 먹어, 고기 먹어.
きついのをもらっちゃったね。
아, 거의 다 잡았는데? 자, 한 대만 더. 오케이. 안 죽고 깼어요. 아, 이게 아이템을 요리를 많이 <laughs> 들고 다녀야겠네. 요리빨로 깼네, 요리빨로. 피쳐가면서. 일단 게임하면서 저렇게 피가 이렇게 막 그 피 막대기가 보이면서 나오는 몬스터는 처음 잡아봐요. 약간 보스몹 같은 거지. 처음 잡아봐요.
ふん。君にしちゃ頑張ったんじゃないか。ご褒美に僕の能力を授 けてあげる。
오, 능력을 전수해준대요.
上昇気流を発生させる力、名付けてリーバルトルネードをね。
오, 상승기류 되게 좋은 거, 좋은 건데 이거.
これから僕はこのメドウを移動させてガノンを撃つ準備に入る。
음, 이제는 막 날아다니면 되는 건가? 막 스태미너만 많으면 이제 막 어디든 그냥 산 막 다 날아다니는 거 아니야?
あの姫は君をずっと待ってるんだぜ。
크, 뭔가 좀 씁쓸하구만.